무신사 여성 패션팀 팀장 정재영입니다.
무신사 어플을 들어가면 간혹 가다가 오른쪽 아래에 그 라이브 쇼핑이 뜰 때가 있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왼쪽 아래.
아, 다시 갈게요.
<laughs> 네. 확실히 지그재그 사용자라는 게, 예, 지그재그가 아마 오른쪽인가 그럴 겁니다. 예.
왼쪽 아래에 라이브 쇼핑을 하고 있는 게 있더라고요.
네.
혹시 이건 어떻게 좀 이용을 하면 좋을까요?
하루에 두 번씩 라이브를 진행하는데 이 한 시간 동안이 아마 1년 중에 제일 싼 정도다. 제일 싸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갑을 한번 열어볼 시간인데요.
네.
저희가 그 전에 카드 지식 고사를 진행을 했었죠.
네. 무조건 카드라는 건 원래 있는 카드인 거예요? 아니면은
그게 보통 조건 없이
무조건. 조건이 없이.
아, 실제 카드에
언제든지 써도
근데 팀장이 쓰고 계시는 제로가 무조건 카드.
예,
전월 실적 조건 없이, 무조건.
네. 조건 없이 그냥 할인, 네, 예.
제가 무조건 카드를 쓰고 있었던 거예요?
정재웅님의 카드 지식 고사는?